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딸기에몽을 찾아서라는 탈출맵을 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설명란부터 읽고 가겠습니다. 딸기에몽을 찾아서 제작자 미인의 블럭 부수기 금지, 게임모드 금지. 네, 알겠습니다. 상자 안에 종이도 내가 말한 것. 그럼 제가 플레이 방송하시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헷. 제가 게스트로 해서 댓글에는 못 적어줬고 이렇게 방송으로 남기겠습니다. 제작자 미네님 정말 죄송합니다. 헷. 침대에서 시작. 침대에서 시작. 흐암, 잘 잤다. 배고픈데 딸기에몽이나 먹을까? 딸기에몽, 딸기에몽 내 친구. <coughs> 어라, 내 딸기에몽 어디 갔지? 딸기에몽이 사라졌다. 사라졌어. 내 딸기에몽 누가 가져갔다. 범인을 잡고서야 말 거야. 자, 어디 보자. 그나저나 여긴 어디지? 이런 곳이 있었나? 그 딸기에몽 먹고 싶나? 누구냐? 내 딸기에몽 내놔. 나는 아직 정체를 알려주고 싶지 않다. 그 딸기에몽 내가 가져갔다. 뭐라고요? 그럼 어서 내놔요. 미션을 통과하면 줄게. 그까짓 거 뭔데요? 1단계는 점프맵이다. 망했어. 망했네. 아, 망했어. <coughs> 망했다. 그래도 일단은 상자가 있네. 점프맵 초보자요? 초보자. 어디? 저는 저런 거 없어도 할 겁니다. 참, 말아 잘난 척하고는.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도 전 잘할 거예요. 야! 수명이 3년 들어주는 줄 알았네. 야! 끝이 얼마 안 남았어. 여기에서 떨어지면 나 생자. 아, 스폰 포인트를 안 했구나. 뭐 저기에서 하면 되지. 와, 안 돼! 아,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역시 난 점프맵 초보자가 맞구나. 아무도 모르게 여기에서 블럭을 부셔서 빨리 가야겠군. 제작자 미님님 이거 만드느라 힘드셨는데 제가 이렇게 테러를 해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저는 점프맵 꼭 깨고 싶습니다. 아, 망했다.
제작비님 정말 죄송합니다. 점프맵 초보자용 가져가야겠네요. 점프맵 초초초보자용. 점프맵 초초초보자용. 나나나. 마라 점프맵 진짜 못하네. 에이 뭐야? 에이 뭐야? 점프맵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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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다 왔다. 스폰 포인트 해놓고 가야겠다. 무섭다. 월드 생성 진짜. 헉, 헉, 헉. 딸기에몽 사온다는데 이것 때문에 고생을 헉. <coughs> 그 다음엔 철창타기다. 응? 뭐지? 뭐지? 뭔가 나왔는데. 뭐 어쨌든. 자, 잠시만. 발력 없이 걸어가는 마라씨! 마라씨! 아이고, 마라씨. 괜찮아. 아직 포기하긴 일러. 자, 다시. 아, 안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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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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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래 가지고 언제 가냐? 이렇게 가면 되구나. 아이, 느려. 이게 더 빠른데? 뭐지? 마라는 바보였다고 한다. 뭐지? 뭐지, 뭐지? 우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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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마라씨. 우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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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마라씨. 우초. 아이고, 힘들어. 우와. 너무 힘들다. 이제 그만 못하겠어. 마지막이다. 나 뭔지 알 것 같아요. 알아요? dropper. 응. 아, 망했다. dropper 진짜 못하는데. 자. 응. 마라야, 너 dropper 왜 이렇게 못하니? 제가 알까 뭐예요? 그래, 네가 알 건 없구나. 아깝다. 이거 dropper 하다가 방송 끝날 것 같은데. 안 돼. 그렇게 세월이 흐른 것 같았다. 와, 나 dropper 진짜 못한다.
<laughs> Oh my god. Oh my god. 나 진짜 드롭 못한다. 가운데를. 아! 아, 진짜. 가운데를. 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깨. 깨라니. 깨. 자연스럽게. 어, 됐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너의 정체를 밝혀. 아직이다. 난 네 애미다. 애미? 너의 애미였던 그, 덕. 으아, 엄마 아빠. 엄마 아빠. 흐앗. 꿈이었구나. 엄마 밥 먹자. 네, 네. 딸기에몽. 와, 딸기에몽 찾았다. 역시 딸기에몽은 원샷 해야지. 옷, 내 딸기에몽 역시 꿈이었어. 잠깐, 여기는 쓰이마. 흐흐흐. 엔드. 재밌게 플레이하셨다면 별 5개. 네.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한번또 달아주세요. 덤으로. <laughs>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